이 스킨의 엣지를 좀 더 잘 맞게 하기 위해서 붙여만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잘 찢어지네요. 안녕하세요. 청담유성형외과 피부과 양동준 원장입니다. 혹시 이런 봉합 꼬매는 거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인터넷 괴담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막 실제 사례로 이 꼬맨 게 뭐 풀렸거나 뭐 흉이 생겼다, 이런 이제 괴담들이 있거든요. 근데 왜 이 봉합 suture하는 게 흉이 생길까요? 상처가 아무는 거는 우리가 안쪽에서 조직이 재생이 되면서 붙여주는, 이제 콜라겐 형성되면서 붙여주는 건데요. 이때 섬유 조직들이 과하게 생성이 되면 이제 그게 밖으로 튀어나오는 거죠. 봉합에 있어서 조금 더 상처를 적게 남기 위해서는 물론 이제 상처를 깨끗이 소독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이제 텐션, 장력이라 그러잖아요. 텐션을 좀 덜 줘야 돼요. 뭐 이렇게 말로 떠드는 것보다 그냥 실제로 보는 게 제일 더 쉬울 것 같아요. 자, 따라오세요. 자, 이제 이 suture 세트 다 준비됐고요. 실도 준비 다 됐어요. 이제 피부만 주시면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피부 주세요. 와, 이거는 이거 누가 나이스인데요. 시작해 볼게요. 되게 질기네. 아이고, 보들보들. 오케이. 자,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실제로는 상처는, 피부는 이렇게 상처가 나면 이렇게 쩍 벌어져요. 그거를 이제 봉합을 해야 되는데, 아까도 잠깐 제가 밖에서 말씀드렸지만 피부는 텐션이 없게 꼬매져야 돼요. 그러면 우리 텐션 없애는 방법은 안쪽 조직에서 미리 이렇게 딱 붙여놔주고 피부가 붙여놓으면 밖에서는 텐션 없이 피부만 따로 꼬매면 되거든요. 그래서 성형외과에서는 이 층별로 꼬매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성형외과에서 쓰는 실은 6번, 7번 나이론이에요. 보이시죠? 되게 작아요. 이게 워낙 탄성이 세고 하기 때문에 얘로는 보이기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더 큰 4번, 요거는 이제 4번 나이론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보면 숫자가 써져 있어요. 4. 그래서 이 7번하고 비교되시나요? 이게 너무 약해요. 사람의 피부는 의외로 질겨요. 안에 조직들이. 그래서 얘처럼 막 쑥쑥 찢어지지는 않아요. 근데 얘는 좀 차이가 되게 탄성은 센데 좀 잘 찢어지네요. 자, 밀어주세요. 그렇죠. 이렇게 안에 텐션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꼬매고 누르고 있어 주세요. 자, 과연 이렇게 했을 때 벌어지지 않고 잘 됐는지 봐보겠습니다. 놔보세요. 보이시죠? 요게 이제 안에 층을 이렇게 딱 봉합을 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피부는 딱 맞아 있기 때문에 피부 마지막 꼬맬 때는 서로 피부와 피부는 텐션이 없이 정말 붙여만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텐션은 안에 조직에서 다 해결하고요. 그 다음에 바깥쪽에서는 최대한 텐션 없이 이렇게 꼬맨 다음에 이건 이제 simple suture라고 해요. 요거는 이렇게 꼬매고 이 스킨의 엣지를 좀 더 잘 맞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한 번 더 엣지 근처에서 다시 바늘이 들어가서 이렇게 꼬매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vertical mattress suture. 그 다음에 쭉 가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쭉 가는 걸 이제 continuous suture라고 해요. 이 continuous suture도 지금 말 그대로 이렇게 continuous 가면서 vertical mattress suture처럼 다시 한번 엣지를 이렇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수술의 타이 방법은 아주 다양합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이제 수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제 타이를 마지막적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피부 찢어졌을 때 과연 어떻게 꼬매는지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한번 봉합을 했습니다. 이제 치료는 끝났는데 중요한 거는 수술하고 나서 치료인데, 이 치료는 되도록이면 처음 상처는 좀 축축하게 유지해 주는 게 좋아요. 그게 이제 약국에서 파는 요즘 재생 테이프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이제 듀오덤 이제 다 아시잖아요. 듀오덤을 보면 안에가 이렇게 말랑말랑해요. 이게 습기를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그게 상처 재생을 시키는데 도움을 되고, 아니면 실리콘 젤도 있어요. 젤을 여기다 이렇게 쭉 발라서 하루 2번 정도 바르고 닦고 상처 재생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수술도 중요한데 수술 끝나고 나서 치료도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피부 찢어졌을 때 과연 어떻게 꼬매는지 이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실제로 진짜 피부는 아니지만 최대한 비슷한 피부를 구하지만 이거는 피부랑은 너무도 틀린, 하지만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한번 봉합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청담유 성형외과 피부과의 성형외과 전문의 양동준이었습니다.